안녕하세요. 멜번에서 사이콜로지스트로 활동을 하고 있는 동미라입니다. 오늘의 가장 강렬하게 <laughs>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감정이 강렬할 때는, 마음이 뭔가 강하게 올라올 때는 생각하지 말자, 판단하지 말자, 어떤 액션도 취하지 말자. 네. 마음이 뭔가 강렬하면 그게 불안이든 막 설레임이든 아니면 우울함이든 외로움이든 어떤 감정이든 강렬할 때는 생각하지 마시고 판단하지 마시고 행동을 취하지 마세요. 아니, 생각은 할 수 있어요. 생각을 어떻게 안 해요, 인간이. 근데 내 생각이 생각으로는 있지만 그 생각이 진실이라고, 그 강렬한 감정이 들 때 내가 하는 생각과 판단이 진짜라고, 진실이라고, 사실이라고 믿지 마시고 보류를 해두세요. 생각은 생각으로 그냥 남겨두자. 왜냐하면 인간의 뇌의 구조는 이 전두엽에서 이성적인 판단을 하고 감정의 뇌는 이 머리 가운데 한가운데 이 중간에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목 부분, 요 끝부분이 이제 신체적인 그런 밸런스, 신체적인 안정을 관장해주는 그런 구조로 돼 있는데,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그 위계 질서기 때문에 몸의 밸런스가 무너지면, 여기서 이게 지금 안정을 못 시키면 뇌에서, 그러면은 감정 뇌도 마비되고 이성적인 뇌도 마비되고, 신체 밸런스가 잡혔다고 할지라도 감정 뇌가 지금 알람이 울려서 감정 뇌가 지금 활성화가 돼 있으면, 안정이 안 돼 있으면 이성적인 뇌는 또 이 마비가 된단 말이에요. 완전 마비가 되는 건 아니지만 제대로 기능을 못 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그 신경심리학, neuroscience에서 정말 10년 넘게 연구가 되고 밝혀진 사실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되게 강렬한 감정을 느낀다는 거는 요 전두엽, 이성적인 우리의 자아가 제대로 지금 기능을 안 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지금 이 상황을 판단하는 거, 바라보고 있는 우리의 그 시각, 생각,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이 감정에 치우쳐서 뭐라 그러냐, 뿌연 시야로 잘못 이렇게 클리어하게 진짜 객관적인 그런 현실을 파악하고 있지 못할 가능성이 너무나 너무나 높다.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 내가 하는 생각과 판단을 진짜라고, 사실이라고, 진실이라고 믿고 거기에 따라서 행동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너무 그 뒤에 삶이 더 복잡해지는, 더 어려워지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거죠. 생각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게 진짜로 생각하지 말고 판단 보류, 그리고 절대 액션은 취하지 말자. 예, 예를 들어볼게요. 이거는 인생의 모든 분야에 이제 적용이 되는 건데, 관계에서 볼게요. 관계에서. 누군가 이제 뭐 파트너, 아니면은 뭐 남편, 부인, 아니면 가족들 사이에서 누군가가 나를 되게 빡치게 했어요. 나를 되게 열받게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두 사람 다 그 상황에서 그 빡치고 열받으니까 저 사람이 뭔가 굉장히 잘못한 걸로 보이게 되고, 저 사람이 뭔가 지금 내 삶을 망치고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당연히 그 순간에는 그게 사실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어떻게 돼요? 얘기를 하게 되죠. 화를 내게 되죠. 한마디로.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내 삶이 지금 그지 같다라든지 아니면은 너 때문에 내가 못 살겠다라든지. 근데 그러면 그 상대방은 보통 어떻게 반응을 하나요? 같이 감정적으로 반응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계속 싸움이 되지 뭔가 건설적으로 해결책을 찾지 못하게 되죠. 근데 그런 순간에 그래서 언제나 적용되는 원칙은 내 감정이 지금 욱하면 그 당시에 그 상황에서는 상대방한테 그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다. 왜냐면 그러면 더 골치 아픈 상황이 발생하니까 해결도 안 되고, 우선 감정을 가라앉히고 그러고 나서 내 감정 내가 좀 차분해졌을 때 그제서야 이게 그냥 내 반응인 건지, 뭔가 내가 뭐가 건드려져서 내가 오버해서 이런 반응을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상대방이 뭔가 나한테 잘못을 하고 있는 건지, 그렇게 상황을 좀 클리어하게 볼 수 <clears throat> 있는 시간과 여유를 나한테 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에 내 감정 내가 좀 차분해졌다? 그러면 이제 그때 다시 좀 건설적인 대화를 해서 해결책을 찾아 나가야 한다는 거죠. 물론 그 사람과의 관계를 아예 끝내고, 이제 빠이빠이 하고 이제 영원히 안 본다 이러면 이제 맘대로 해도 되겠지만 그 결정도 감정 내가 좀 차분해진 다음에 내려야 된다는 거죠. 네. 뭔가 인생에서 뭐 관계뿐만이 아니라 일에서 오는 스트레스, 뭐 아니면은 뭐 진로, 뭐 등등 뭐 삶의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뭔가 두려움이나 막 우울, 불안, 막 이런 외로움, 뭔가 이런 강렬한 감정에 휩싸여 있을 때는 그럴 때는 이 상황을 당연히 감정 내에 좌우가 돼가지고 위협적으로 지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상황 판단을 제대로 확실하게 뭐라 그러냐, 객관적으로 하지 못해서 그럴 때 이 오버해서 이걸 더 위협으로 지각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럴 때 뭔가 큰 결정을 내리는 건 나중에 후폭풍이 더 골치 아프게 다가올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약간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비유를 들기도 하는데, 우리라는 인간이, 우리라는 사람이 이 인생이라는 큰 여정을 살아가는데, 뭔가 여정을 가는데, 이 여행을 하는데 있는 도구라고 칩시다. 자동차. 그러면 거의 99%의 사람들은 그 운전석에 앉아있는 그 운전자가 우리 이성적 자라고 생각해요. 우리의 이성적인 우리가 이 운전대에서 앉아서 운전을 하고 운전대를 잡고 운전을 한다 생각하는데, 왜냐? 인간은 그런 동물들보다는 약간 고등동물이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더 생각할 수 있고 미래를 플래닝할 수 있고 계획할 수 있고 과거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인지적인 능력이 다른 동물들보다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그 이성을 굉장히 그 뭐냐 과대평가하기 때문에 그게 운전대를 잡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반대예요. 예, 우리의 감정적 자아가 사실은 운전대를 잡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성적 자아는 조수석에 앉아 있는 거고, 다른 동물들과 인간이 다른 점은 그래도 조수석에 이성이 앉아 있다는 거죠. 이성적인 자아가, 합리적인 자아가. 그래서 감정적인 자아가 운전을 할 때 이성적인 자아가 옆에서 계속 코멘트를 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핵심은 감정적 자아, 우리의 그 감정을 무시하지 말아야 되고, 우리 감정이 가지는 그 힘을 우리가 굉장히 그 과소평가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가 알아차리고 있는 것 이상으로 우리의 감정적 자아가 굉장히 큰 파워를 우리 일상에서 행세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이건 제 의견도 아니고 제 이론도 아니고 심리학에서 아주 오랜 그 시간 동안 이제 밝혀진 그런 사실이고요. 그래서 인지행동치료에서는 그 인간이 흔히 하는 그 인지적 왜곡의 10가지 그런 타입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내 강렬한 감정이 올라올 때 그 감정에 기반해서 이 상황을 인지하고 그걸 사실이라고 믿어버리는 거. 그것도 많은 인간들이 경험하는 인지적 왜곡, 무의식적으로 경험하게 되는 인지적 왜곡이라고 해요. 그래서 핵심은 감정이 강렬할 때는 판단도 보류, 내 생각이 진실이라고 믿어서도 안 되고, 그리고 행동도 취해서는 안 된다. 잠깐 보류하자. 내 감정뇌를 차분히 다스려줄 때까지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거죠. 조수석에 있는 이성적 자아가 옆에서 이렇게 코멘트를 해주는데 감정적 자아가 지금 너무 뭔가 운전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 왜? 뭔가에 되게 놀래가지고. 그러면 잠깐 옆에서 조수석에서 우리 잠깐 차 옆에다가 세우고 좀만 화장실 브레이크 하고 그러고 갈까? 이러면서 잠깐 차를 세워둘 수 있게 그렇게 옆에서 슈퍼 뭐라 그러냐 그 조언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또 한 가지 예를 들면, 이거는 되게 긍정적인 감정에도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강렬한 감정이라고 하면 되게 부정적인, 부정적이죠. 불편한 감정, 뭐 우울, 두려움, 뭐 불안 이런 것만 이제 생각을 하는데, 사실 되게 되게 강렬하게 좋은 감정 있잖아요. 예를 들면, 사랑, 누구를 갑자기 좋아하게 됐다. 그리고 누구랑 이제 연애를 시작했는데 와, 이 사람이 진짜 내 인생의 짝이다. 내 드디어 반려자를 만났다. 내 인생의 반쪽을 만났다. 이 사람 아니면 안 되겠다. 이런 누구한테 강렬한 감정이 들 때, 이럴 때도 잠깐 워워 하고 슬로우 다운 하고 한 발자국 물러서서 약간 감정을 가라앉힌 후에 그 다음에 이 관계에서 뭔가 액션을 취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긍정적인 강렬한 감정도, 되게 좋은 강렬한 감정도 우리의 이성을 약간 마비시킨단 말이에요. 왜냐면 어쨌든 감정뇌가 자극이 된 거니까, 차분한 상태는 아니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그 상대방을 굉장히 그 판타지를 이렇게 씌우게 되고, 그러니까 그 사람을 되게 우상화, 이상화, 이상적인 사람 우상으로 이렇게 보게 되기가 되게 쉽다는 거죠. 감정의 좌우가 돼서. 그러다 보면 이 사람한테 매달리게 되죠. 왜 이 사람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이 사람이 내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인 내 소울메이트 아니면 내 인생 반쪽 이렇게 믿어버리니까 이 사람 아니면 안 된다는 그 다급함, 갈급함, 절박함, 이 사람을 놓치면 안 된다는 그런 마음이 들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불안이 당연히 오게 되죠. 그러면은 성급한 결정을 할 수밖에 없고 그 관계에서도 차분하게 대처하지 못하고 예민하게 되고 상대방의 모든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에 되게 이렇게 막 쉽게 거절감을 느끼고 그 사람이 나를 떠날까봐 난 이 사람을 놓치면 안 되는데 이 사람이 나를 조금이라도 싫어하게 되거나 나를 떠나면 어떡하지? 막 이런 거에 예민하게 되니까 관계에서도 실질적으로 플러스가 안 되고 마이너스가 된다. 왜? 상대한테도 그게 엄청난 부담이 되겠죠. 그쵸? 어쨌든 그래서 좋은 감정도, 그러니까 아주 긍정적인 기분 좋은 감정도, 기분을 나쁘게 하는 감정도 강렬할 때는 모든 거를 브레이크. 그러면 그 다음에 question은, 그 다음에 질문은 그럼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죠. 감정을 그러면 감정내를 가라앉히고 안정을 시켜야 된다는 건데, 뭔가 이성적 그래도 요 전두엽을 풀로 사용을 해가지고 내가 좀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을 하려면 그럼 이 감정을 어떻게 가라앉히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이제 순간적인 그 밴드, 대일밴드를 붙이기 위해서 그냥 기분 좋게 하는 셀프케어 활동, 맛있는 거 먹고 휴식을 취하고 휴식을 가고. 근데 예전 영상에서도 셀프케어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런 거는 그냥 진짜 그냥 밴드 붙이는 거, 대일밴드 붙이는 거고, 진짜 감정내를 가라앉혀주는 방법은 우리 감정이 뭔가 감정내가 활성화가 됐고 자극이 됐고 감정이 강렬하면 그거는 우리 그 운전대를 잡고 있는 감정이 뭔가 할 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선은 그 감정이 충분히 말할 수 있게 들어줘야 돼요. 들어주고 궁금해해주고. 그래야 이 감정이 뭔가 할 말을 다 쏟아내야, 그래야 그 다음에 얘가 좀 차분해지고, 어린애가 뭔가 막 불편해서 울기 시작하면 우선 울게 해주고, 우선 걔가 그냥 하고 싶은 말을 떠들게 해줘야지 그 다음에 얘가 좀 안정이 되잖아요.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감정이 말할 수 있는 공간을 줘야 돼요. 그럼 감정이 말할 수 있는 공간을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다시 그 mindfulness, 마음 챙김, 뭐 meditation 일로 또 돌아가지만 내 자신으로 포커스를 우선은 가져오셔야 돼요. 인간관계에서 누가 나를 빡치게 해서, 상황이 일에서 뭐 진로에서 삶의 상황이 지금 나를 막 휘둘러, 막 뭐지 이렇게 막 이렇게 잡고 흔들어, 나를 너무 코너에 몰아. 그거는 지금 우리의 그 포커스 주의가 지금 외부에 가 있는 거잖아요. 이 위협적인 상황에. 그러니까 다시 잠깐이라도 나로 주의를 가져와서 내 몸, 내 숨, 음? 아니면은 내 오감 이런 거 기본적인 내 도구가 지금 기능하고 있는 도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기본적인 거에 우선 집중을 해서 다시 이 포커스를 가져오고, 그 다음에는 그게 좀 이제 가져왔다. 내 주의 포커스를 나로 가져왔다. 이 도구로. 그러면 그 다음에는 내 마음에 내 생각에 한번 물어봐 주는 거야. 이 뭐냐? 니 뭐가 이렇게 지금 불편해? 아니면 뭐가 그렇게 지금 설레요? 뭐가 이렇게 강렬해? 그래서 내 마음을 그냥 한 5분만이라도, 길게도 아니에요. 3분, 5분만이라도 그냥 판단하지 말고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이렇게 느끼면 안 된다, 저러면 안 된다, 이런 거 다 집어치고 3분, 5분만이라도 스스로의 마음이 그냥 마음껏 말할 수 있는 공간을 주세요. 저는 보통 그거를 걸으면서 할 때 제일 잘 되거든요. 가만히 있으면 오히려 이 온 몸과 마음이 긴장이 되기 때문에 자연 속에서 그냥 공원이든 바닷가든 그냥 걸으면서 몸을 좀 안정시켜 주면서 걷는 게 되게 안정이 되니까. 그러면서 그냥 여기서 저기까지 가는 조 거리만큼, 아니면은 5분, 10분은 내가 내 마음을 마음껏 풀어헤치게 해준다. 그러고서는 마음이 마음껏 날뛰게 해줘요. 그러고 나면 이상하게 마음이 자기 말을 다 우선은 조금은 했으니까, 털어놨으니까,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다 뭐 이런 속담이 있듯이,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마음이 조금 가라앉았어, 내 안에. 그럼 이제 그때부터는 아, 이 마음으로 인해서 내가 이 상황을 이렇게 지각하고 있고 이렇게 믿고 있었구나. 그러면서 내 생각도 그냥 생각으로 다시 바라봐주게 되고, 한 발자국 떨어져서 내 마음도 아, 이런 마음이 있었구나. 그러면서 그 마음이 내 몸의 어느 부분에서 이렇게 되게 강하게 이렇게 맺혀 있었지, 몸도 한번 느껴보고. 그게 바로 mindfulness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mindfulness 그 practice, 그거는 그 활동은 뭐냐면 나를 안정시키고 뭐 무조건 뭐 평안과 막 내 안을 비우는 게 아니고, 나를 알아가는 과정, 지금 이 순간 내가 경험하고 있는 그 경험에 깨어있게 하는 거. 왜? 소크라테스가 나 자신을 알라고 했잖아요. 나 자신을 막 거대한 막 철학적인 막 그런 형이상학적인 그런 레벨에서 안다는 게 아니라 나를 진짜 안다는 건 이 지금 이 순간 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내 숨결, 내 몸의 느낌, 내가 바라보고 있는 이 감각들, 플러스 내 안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복잡한 생각과 마음을 그냥 있는 그대로 들여다봐주고 그냥 알아차려 줄 수 있는 거, 뭐가 진행되고 있는지, 그게 그냥 나를 매 순간 알아가는 거고, 그 매 순간에 나의 경험에 깨어있는 게 결국 나 자신을 아는 방법인 것 같아요. 그거를 해주는 게 사실 그 마음, 뇌, 그 감정 뇌를 가라앉히는 데는 그냥 거의 유일무이한 궁극적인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내가 뭔가 그런 심플한 뭔가 액티비티로 나를 기분 좋게 해줘야 된다는 판단이 들면 그럴 때는 케이크를 먹어도 되고 맛있는 걸 먹거나 뭐 잠깐 비디오를 보거나 뭐 이런 간단한 방법들을 쓸 수 있겠죠. 근데 우선은 지금 내 안에 있는 경험을 온전히 들여다보고 내 마음이 할 말이 많으면 말하게 해주고 내 생각도 그냥 들여다보고 생각은 생각으로 진실이라고 사실을 믿지 않고 그런 거를 짧게 해주면 그제서야 궁극적으로는 감정뇌가 약간 가라앉고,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내 마음의 반응이었는지 아니면 이 세상이 진짜 나를 못 살게 구는 건지 저 사람이 진짜 미친놈이었는지 나쁜 사람들이었는지 그때 이제 조금 더 이제 객관적으로 합리적으로 상황을 큰 그림에서 볼 수 있게 되고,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액션을 취하시면 되는 거죠. 이게 말은 되게 복잡하게 하니까 아니 지금 되게 다급한 상황이어서 빨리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이 사람이랑 빨리 쇼부를 봐야 되는데 이 직장을 그만둘지 말아야 될지 상사한테 들이댈지 뭐 과를 바꿔야 될지 대학을 그만둬야 될지 지금 당장 결정해야 되는데 이걸 할 여유가 없다. 시간적 여유가. 그건 사치다라고 하는데 그건 핑계예요. 이 모든 과정은 5분 10분 안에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5분 10분 시간 충분히 있어요. 그냥 TV 보고 핸드폰 보시면서 뭐 소셜미디어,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뭐 이런 거 이렇게 하는 시간, 그거 5분, 10분, 10분 그거는 뭐 1시간, 2시간도 되잖아요. 멍 때리는 시간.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없다는 거, 시간의 여유가 없다는 건 정말 100% 핑계고요. 이건 모든 것이 나의 의도, 내가 정말 하고자 하는 그 의지, 그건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렇게 이런 다급한 상황에 이런 테크닉을 써서 5분, 10분 안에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내 나라는 자신으로 주의를 가져오고, 그리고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이 복잡한 마음을 그냥 풀어헤치게 해주고 가라앉히고, 이걸 5분, 10분 안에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위협적인 상황이 아닐 때, 감정뇌가 자극이 안 될 때, 아주 평온한 아무 일 없는 일상 속에서도 이런 연습을 계속 그냥 게임 삼아 해놔야지, 이 도구를 내가 갖춰놔야지, 이 소프트웨어를 내 안에 장착을 시켜놔야 위협 상황에서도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지만 그 mindfulness practice를 일상생활에서 아주 안정되고 아무 일 없는 평온한 삶 속에서도 게임처럼 자꾸 하는 게 되게 필요해요. 왜? 내 안에 있는 그 도구 아니면 내 안에 있는 이 근육을 계속 키워놓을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관련된 이 mindfulness를 일상생활 속에서 계속 이렇게 근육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제 다른 영상, mindfulness 영상 1, 2편에서 좀 더 자세하게 소개를 해놨습니다. 예, 다시 결론을 얘기하면 강렬한 마음이 들 때는 판단하지 마라, 내 생각이 진짜라고 믿지 마라, 그리고 절대 행동 취하지 마라. 네, 그것이 오늘 너무너무 전달하고 싶었던 메시지였습니다. 저 스스로에게도 해주고 싶었던 메시지고요. 긴 영상 시간 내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